계속해서 아이와 함께 세부에 와서 영상을 좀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쭉 다녔던 세부 여행지 중에서 이번에 제 영상을 쭉 보더니 여기 여기 여기는 다시 가보고 싶다. 그래서 지금 저희 가족이 첫 번째로 픽한 라호야 팜 리조트에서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알로구인산에 위치한 라호야 팜 리조트는 자연과 어우러진 독특한 글램핑 경험을 제공하는 특별한 휴양지입니다. 전통적인 호텔 건물과는 달리 이곳은 돔 형태의 글램핑 텐트 숙소를 통해 색다른 숙박을 원하는 여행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라호야 팜 리조트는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운 휴식을 원하는 분들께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라호야 팜 리조트는 알로구인산 관광 명소 헐밋코브에서 약 40분, 세부시티에서는 약 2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리조트입니다.
지금 와 있는 곳은 제가 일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라호야 팜 리조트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저희 아들의 만족도는 여기 어때?
아주 좋아.
이번 제 세부 여행 영상은 다시 한번 주요 포인트를 되짚어 보면서 2025년에는 세부 여행지들이 어떤 모습, 어떻게 여행을 할 수 있는지를 조금 정리하는 차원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6박 7일 동안 영상 몇 개나 올라가?
6박 7일 동안 하나로 몰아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1일 1영상 만들어 쉬는 중이니까.
알았어. 한 번에 만들려고 했는데 하루에 하나씩 만들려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일단 라호야 팜 리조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이하고 함께 여행을 가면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좀 달고 짜고 기름진 음식을 잘 못 먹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장모님께서 되게 건강한 음식만 먹이고 키워갖고, 그래서 이제 저희 와이프가 항상 이렇게 누룽지를 필리핀에 여행을 올 때는 가지고 옵니다. 전기 포트기는 좀 위생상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이렇게 휴대용 전기 포트기를 항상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참 음식이 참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라호야 팜도 음식 퀄리티는 괜찮은데, 그래도 아이가 음식을 거의 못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라호야 팜 리조트의 하이라이트 인피니티 풀입니다. 아름다운 야자수, 푸른 산과 함께 탁 트인 전망의 인피니티 풀은 마치 발리의 우붓을 떠오르게 하는 곳입니다.
신발 벗고 윗도리 벗고.
아, 미지근한데?
어때? 수영장? 좋아?
여기 괜찮은데?
여기 라호야팜 리조트 수영장에서 지금 저희 아들하고 저희 와이프하고 굉장히 잘 놀고 있습니다.
마치 리조트를 통째로 빌린 것처럼 사람 없이 한적하게 힐링을 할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세부 라호야팜 리조트 주변에는 상권이 전혀 없어 아쉽게도 리조트 내 레스토랑에서만 식사를 해야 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아서 좋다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 주변에 구경거리가 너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라호야팜 리조트 식당 앞에 있는 playroom에서는 탁구, 포켓볼, 농구 등의 즐길거리가 있어 가족들과 함께 다양한 activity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부 라호야팜 리조트 레스토랑은 엄청 맛있다 느낌의 음식들은 아니지만 정갈하게 플레이팅된 음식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어때?
맛을 애매해. <laughs> 어떤 부분이?
오늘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이 라호야팜 리조트는 야외에서 마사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없어. 오, hello. 오, we are three?
Yeah, but we are only two, and then the one is okay after the two.
But we ask three.
Yeah, but only we only two therapists, and the other one is the next. Is that okay or
어떡하지? 받지 말까?
그러지.
No, we will just cancel.
Cancel?
Yeah. 보시는 것처럼 3명을 신청을 했는데 <laughs> 2명밖에 없다고 해서 마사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세부에서는 이런 게 흔한 케이스니까요. 화내실 필요 없이 쿨하게 넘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자자. 자.
야외에서 받는 거라 잠도 안 왔을 것 같기도 해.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여기는 라호야 팜 리조트입니다. 뭐 먹을 거야? 나는 초리조 세부안. 죄송아, 과일 먹어라.
이렇게.
이거를 보여줘야지. 이게 바로 필리핀에서만 먹을 수 있는 초리조라는 소세지입니다.
오이.
먹어봐.
맛있다.
맛있지?
잘 먹어, 예뻐.
자, 이제 라호야 팜에서 1박을 마치고 모알보알로 이동합니다.
요거랑 요거 두 개. 이걸로 하면 될 것
이것도 충분히 큰데 봐봐.
봐봐, 이거 엄청 길어.
이것도 커.
요걸로 할게. 이게 S지.
세부 라호야팜 리조트에서 아름다운 하루를 보내고 저희 가족은 다음 목적지인 무사이 케이브로 이동하였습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세부 여행 이야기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